에스케이하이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저번 주에 말씀드린 대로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이 반도체 대장주들 이번 주도 상승으로 시작을 하는데 오늘 드디어 육십만 원을 돌파를 하면서 육십이만 원까지 일본 기준으로 지금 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주말 사이에 또 대형 이슈가 터졌죠. 이 디램 공급 가격 기습적으로 추가 인상하면서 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내년 예상 매출이 같이 뛴 건데요. 아니, 하이닉스의 주력은 에이치비엠이 아니냐 하실 텐데, 물론 이 에이치비엠, 이 에이아이 개발과 연산이 필수적이라 아주 급성장을 한 시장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을 할 분야죠. 다만 아직까지는 지금 구독자님들 쓰시는 컴퓨터처럼 실제로 우리 생활 주변에 지금 쓰이고 있는 게 이 디램이거든요. 시장 자체의 체급이 다른 거고, 그 중에서도 아마 지금 쓰시는 컴퓨터 산지 십 년이 안 됐다 하시면 높은 확률로 이 디디알 포 램일 겁니다. 그런데 지금 디디알 파이브까지 상용화된 지가 오 년이 넘었어요. 소비자용 시장에서도 이게 쓰이고 있는지는 삼 년이 넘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디디알 포는 지난 세대 모델이고, 그러니까 하이닉스랑 삼성전자에서도 생산량을 줄이고 이 디디알 파이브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문제는 이 정상적인 사이클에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가 낀 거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 돈을 쓸어 담는 이 시장에 회사가 집중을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디디알 포건 파이브건 더 만들, 재고를 만들 여유가 없다. 그런데 이 에이아이를 개발한다고 소비자들이 컴퓨터를 안 사고 냉장고를 안 사고 하는 게 아니죠. 그런데 심지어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이 관공서의 피씨 대량 교체 시기까지 맞물리면서 수요는 폭증을 하는데 공급은 따라서 늘릴 수가 없다. 심지어 하이닉스, 삼성전자처럼 자체 보유 공장이라도 많은 초대형 기업이나 이렇게 만들기라도 하는 거지. 다른 기업들은 애초에 얘네한테 이미 잡아먹혀 있는 디램 시장을 과감히 포기해버리고 다음 세대를 준비를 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 디디알 파이브한테 자리를 넘기고 은퇴를 해야 되는 디디알 포가 오히려 지금 옛날처럼 가격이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 주말에는 이제 가격을 확정할 수가 없다. 가격 논의를 일단 중단한다. 이 소식이 나왔어요. 지금 상황이 이 정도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한 하이닉스, 내년까지도 이 실적 기반 상승 흐름이 유지될 수밖에 없다 말씀드리는 건데, 그런데 지금 오히려 주식을 오래 봤던 분들은 망설이고 있죠. 지금 너무 고점 아닌가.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는 만큼 이런 겁이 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너무나 고점으로 보이니까 그 누구도 여기에 들어가고 싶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 인터넷 보면 많이 나오는 항상 머리 꼭대기에 사서 여기에서 헤엄치는 그런 바보가 내가 되기는 싫단 말이죠. 내가 없으면은 관망을 해보고 있으면 지금 팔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도 양봉이 나왔죠. 이렇게 파는 물량을 다 사는 주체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누굽니까? 특히 하이닉스는 기관이죠. 개인보다 정보, 그리고 분석, 그리고 자본에서 압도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기관 그리고 외인은 하이닉스를 산다는 겁니다. 왜? 심리적으로 이런 자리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메모리 반도체 슈퍼사이클, 에이치비엠, 그리고 디디알포 이 흐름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내년까지 무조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지금 하차를 안 한다는 겁니다. 근데 개인들은 이렇게 못하죠. 왜? 나 하이닉스 샀다 이렇게 말하면 주변에서 뭐라 그래요? 야, 이십오만 원짜리가 지금 육십만 원이 넘어갔는데 미친 거 아니냐? 왜 들어갔냐? 다 이런 소리 할 겁니다. 그런데 아이큐 백인 사람이 두 명이 힘을 합친다고 아이큐가 이백이 되는 게 절대 아니죠. 차라리 아이큐 백사십짜리 똑똑한 사람이 말하는 걸 우리가 믿고 따라가 보는 게 더 좋은 결과를 낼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기관과 외인을 흉내내야 된다는 겁니다. 방향은 정해져 있어요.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신다면 반드시 이 상승 기류에 올라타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다고 지금 바로 사셔라, 들고 있어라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당장 내일만 돼도 무슨 일이 터질지 알 수 없는 게 시장이죠. 뭐 전쟁, 암살 미수 이렇게 시장을 한순간에 박살내는 이슈들, 그리고 엔비디아 납품은 계속해서 무사히 진행이 될 수 있는 건지 매일 시장을 확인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영상으로는 정확하게 빠르게 알려드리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위에 번호가 나올 겁니다. 공일공 칠오팔공 사팔오공 여기에 하이닉스 이렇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말 중요한 순간마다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내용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종 장문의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하루에 받는 문자가 진짜로 오백 통이 넘어가요. 주식을 하다 보니까 제가 워낙에 사기 문자, 광고 문자도 저도 많이 받고, 저렇게 딱 하이닉스 딱 하나만 보내주셔야 제가 이거를 눈으로 보고 구독자님인 걸 바로 알지, 사실상 장문 문자가 오면은 제가 거기에 눈이 잘 안 갑니다. 가끔 정말 도와드리고 싶은 분, 아 이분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제가 일-, 일일이 답장해드리기도 어렵고 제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이 주식밖에 없기 때문에 약소 하나마 제 도움 필요하신 분들 정말 다른 거 하나 없이 이 하이닉스 이렇게만 보내주시는 게 제가 확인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근데 내가 지금 당장 메모하기도 어렵고 이 번호를 외워서 문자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영상 아래에다가 유튜브 영상 아래에다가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누르면 바로 뜨게 해놨는데 여기다가 이 하이닉스가 아니더라도 알고 싶은 종목하고 평단가, 그리고 가능하면 보유 기간까지 적어주시면 제가 이 종목으로 어떻게 해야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 그게 또 얼마나 걸릴지 정말 어디서도 듣지 못할, 받지 못할 확실한 가이드를 해드릴 겁니다. 지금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트럼프의 만우가 말 그대로 온 우주가 도와주면서 지금 코스피가 사천이백이 됐어요. 드디어. 더 좋은 건 여전히 상방은 열려 있다는 겁니다. 지금 반드시 주식 투자로 벌어 놓으셔야 되는 시점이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이 초대형 재료들과 연관된 정말 귀한 선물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 미중 갈등, 이건 단순하게 관세를 몇 프로 더 내라고 하는 자존심 싸움이 아니죠. 이십 세기의 냉전이 있었다면 지금은 이 디지털로 영토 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서 이 새로 지어지는 공장하고 물류기지는 단순히 생산성 늘리고 확장성을 갖추는 것만으로는 그 어떤 가치도 없어요. 이 물류, 에너지, 자체적인 에너지, 디지털, 보안, 이게 하나로 다 엮여있는 전략기지로 만들어져야 비로소 우리가 쓸 수 있는 물류센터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다 뭐하고 엮여 있어요? 에이아이 시대가 열리면서 주목을 받게 된 이 초대형 데이터 센터랑 똑같은 필요 조건을 보여주고 있죠. 다시 말해서 미래의 물류기지는 데이터 센터의 형태와 아주 유사하게 될 것이다. 때문에 데이터 센터 그리고 에너지의 수혜 종목이었다면 반드시 물류센터의 확장에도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더 과감하게 예측을 해보면 이 데이터 센터와 물류기지가 아주 패키지로 건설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예견할 수도 있는 거죠. 미국은 이미 중국 그리고 중국과 밀접한 국가에 지어진 공장을 빼내서 자국 또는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으로 다시 옮기는 이 리쇼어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후보가 바로 대한민국인 거죠. 한화오션의 미국 필리 조선소 인수, 다시 말해 미국 진출, 그리고 이번 트럼프의 국내 조선소 방문, 그 이면에 이런 흐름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센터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건물 짓고 땡 이런 시대가 끝이 났다는 겁니다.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 이 물류 인프라, 자립적인 전력 공급, 그러니까 에스엠알이 지금 뜨고 있는 테마인 거죠. 에이아이 모니터링, 자동화, 그리고 초고속 암호 통신망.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보안이겠죠. 보시면 이 화웨이 장비, 제이티, 그리고 십 대, 이십 대들이 좋아하는 이 틱톡까지 미국은 중국산 자체를 안보의 위협으로 간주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해킹하고 감청하고 이렇게 귀찮은 범죄가 아니라 미국을 공격하는 어떤 중국의 무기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reshoring은 단순한 공장 이전, 뭐 일자리 생산 이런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군사기지급의 보안 수준을 요구하는 인프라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을 가장 빠르게 포착하고 따라가는 게 바로 돈, 자본이죠. 스마트 물류 자동화의 수혜주들, 보안 수혜주들, 그리고 에스엠알, 전력 수혜주들, 이 세 가지 섹터. 올해 상반기에 조선업 폭등을 놓쳤던 분들은 이 세 가지 섹터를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렇게 두 종목씩은 제가 이렇게 오픈을 해드리고요. 이 중에서 제가 정말 아끼는 종목을 말씀드리면 이거죠. 바로 방산급 이 보안 통신칩을 독점하다시피 한 기업인데 이번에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거래량만 봐도 알 수 있는데 주봉 차트를 보세요. 재작년, 작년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한 직후를 보면 다시금 가격이 눌리는 당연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엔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터진 다음에도 상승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안 판다는 겁니다. 이제 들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무조건 사야 된다, 들고 있어라, 무조건 올라간다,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당장 내일 아침에도 무슨 일이 터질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게 시장이죠. 뭐 트럼프 암살 미수, 러시아 전쟁, 뭐 코로나, 이렇게 시장을 한순간에 박살을 내는 이슈들, 그리고 트럼프가 진짜로 조선소 방문을 할지 우리가 매일 시장을 확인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영상으로는 정확하게 타점을 알려드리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위에 보이는 이 번호로 칠오팔공 사팔오공 여기로 보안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세요. 내가 뭐 메모할 수도 없고 이거 번호 외워서 문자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영상 아래쪽에 링크를 하나 달아놓거든요. 누르면 바로 뜨는데 여기다가 보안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이 종목, 이미 미국의 reshoring은 현재 진행형이고 반드시 수혜를 볼 수밖에 없어요. 보시면 이제 추세 전환이 나왔죠. 저는 최소 두 번의 상한가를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거 진짜 당장 내일이라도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뒤늦게 보고 따라가시면 좋은 종목을 들어가서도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이 삼성전자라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장주도 가격 회복을 하는데 무려 오 년이 걸렸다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지표 하나 보고 매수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죠. 특히나 이 종목은 예상되는 상승폭이 아주 큰 만큼 투자금을 많이 넣기에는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천만 원 이하의 소액 투자로 권유할 수 있는 아주 급등주기 때문에 반드시 실시간 정보를 받으시고 한 번 더 본인이 판단하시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또 한 번 강조드리고, 매수 가능 가격까지 제가 오픈을 해드릴 거니까 그 위로 넘어갔다 하면은 미련 갖지 말고 그냥 깔끔하게 넘기시면 됩니다. 내 인생 단 한 번의 투자를 뭐 단 한 번의 매수로 단 한 번의 종목으로 팔자를 피겠다. 이건 도박이에요. 삼천 개가 넘는 종목을 우리가 매일매일 사고 팔 수가 있는데 우리가 여기에 목맬 이유가 전혀 없죠. 다만 제가 찍어드렸던 세 가지 섹터에서 이미 스마트 물류, 로봇 쪽은 이미 저번 달부터 폭등이 나왔습니다. 보안 쪽도 내일 당장이라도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체크하셔서 내일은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